장교교육이 왜 무너졌냐면은 지금 결론은 이거죠. 항상 얘기하지만 사람이 없잖아요. 사람이 부족한데 장교교육기관에서는 계속 임관시켜야 되는 기존의 인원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과감하게 정말 필요한 인원들, 체에 걸러져서 정말 임관시켜야 될 인원들만 임관을 시켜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인원들이 너무 많이 나가버리니까 장교 교육의 수준을 낮춰버리는 거죠. 훈련을 더 쉽게, 더 이지, 더 어렵지 않게, 힘들지 않게, 누구든지 할 수 있게끔, 누구든지 임관할 수 있게끔 그렇게 자꾸 레벨을 떨어뜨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장교 교육기관이 무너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야, 두 발 좀 길면 어때? 야, 복장 그게 뭐 중요해? 야, 삼금 그게 뭐 중요하냐? 그래 뭐 삼금 그래 인권 오케이 뭐 중요하냐? 야, 규정이 그렇게 중요하냐? 융통성, 유도리, 인권이라는 말로 어느 순간 장교들이 지켜야 될 이런 가치들을 다 하나씩 무너뜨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 지금의 장교의 그 가치라는 것이 과거의 그 오만 촉강의 소위 계급장 그거에 과연 의미가 있는가? 의미가 있는가? 그 인간하는 그 기쁨을 과연 느낄 수 있는 성취도가 있는 지금 훈련의 레벨인가? 저는 그런 게 지금 많이 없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낮아요, 레벨 수준이. 훈련 수준이 너무 낮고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수준이고 누구나 견뎌낼 수 있는 수준이고 그 limit까지. 그러니까 어떻게 되느냐, 장교들 교육기관은 솔직히 말하면 기초군사훈련은, 이 기초군사훈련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때 정말 민망한 얘기지만 솔직히 사람 취급을 하면 안 됩니다. 이때는 거의 짐승과 같은 훈련을 해야 돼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잠도 안 재우더라도 정말 이 배고픔과 추위, 힘든 괴로움을 모든 이 기초군사훈련 때 쏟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이거를 못 버티는 친구들이 튕겨져 나가고 기초군사훈련에서 걸러져 내서 그 다음에 장교 양성교육을 길러내야죠. 기초군사훈련에서 최대한 걸러내고요. 왜? 그때 모든 게 깨어납니다. 이기심, 공포심, 두려움이 다 깨어납니다. 왜? 갑자기 부모님과 떨어져서 갑자기 내가 원하지 않는 환경에서 내가 생각하지 않았던 환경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내 몸에 숨어있던 이기심이 튀어나옵니다. 내 숨어있던 공포심이 튀어나와요. 이때 기초군사훈련 때 다 우리가 걸러내야 돼요. 이때 내보내는 안 내보내는 구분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장교가 내가 총을 들고 조용히 기동하고 있다 뱀을 발견했어요. 어머나 소리 지르면 어떻게 됩니까? 다 죽겠죠, 전우들이. 장교라는 사람이 그렇게 만약에 뱀 하나에 놀래가지고 소리 지르고 도망갈 정도라면 과연 부하들을 지휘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처럼 정말 이 기초군사훈련은 사람을 극한으로 몰아내요. 극한으로. 극한으로 몰아내서 그 중에서 버틸 수 있는 사람, 인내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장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기초군사훈련이 힘들어? 애들이 나갈까봐 걱정되니까 어떻게 돼? 뭘 줄까요? 핸드폰! 야, 힘들어? 배고파? 배고프면 안 되지. BX! 야, 엄마 보고 싶어? 나가고 싶어? 외출 외박!
야, 우리 기운 안 힘들어. 제발 임관만 해줘. 왜? 우리는 400명, 500명, 2000명을 맞춰야 되거든. 제발 임관만 해줘. 핸드폰 줄게. PX 뚫어줄게. 파리바게뜨 빵 먹여줄게. 외출 외박 내보내줄게. 제발 임관만 해줘. 자, 이런 친구들이 기초군사훈련을 버텨서 냈겠습니까? 이게 기초군사훈련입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좆도 아닌 훈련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무슨 말을 하냐. 지금의 장교교육기관이 과거 육군훈련소보다 더 낫다는 겁니다. 자, 2000년대 초반에 했던 여러분들 장병으로 근무하셨던 봉급 10만원, 15만원, 20만원 받던 여러분들 2000년대 초반에 병사로 복무했던 분들이 지금의 장교들보다 수준이 높습니다. 장난컨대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신력이나 여러분들 마인드나 2000년대 초반에 근무했던 병사분들이 지금의 장교들보다 수준이 높습니다. 그때는 차에 병사들도 옷을 전투복 다려 입었죠. 지금의 후보생들 단복 다려 입습니까? 지금의 생도들 단복이나 단화 깨끗이 닦아 신습니까? 그거에 대해서 뭐라는 사람 있습니까? 없죠. 개판입니다. 삼사관학교 제가 촬영하러 갔다 왔죠. 개판이었어요. 최악이었습니다. 내 후배들이지만 학교가 망했습니다. 훈육관들 통제할까요? 어느 정도였는지 아십니까? 삼사관학교 제가 촬영 갔을 때 제가 뭐라고 했는지 아십니까? 훈육대장님들한테 그렇게 얘기했어요. 이게 맞나요? 애들이 왜 대열을 갖추지 않고 3, 3, 5 이동하죠? 규정이 바뀌었나요? 아니래. 규정이 안 바뀌었대. 애들이 3, 3, 5 다니고 있니? 예? 예? 훈육대장이 무슨 말이죠? 애들이 외출 외박을 나가는데 애들 줄을 안 맞춰요. 왜 줄을 안 맞춥니까? 원래 그렇대요. 그냥 세상이 바뀌었대요. 뭔 개소리입니까? 훈육대장들도 통제를 안 해요. 그냥 망했어요. 그냥. 카메라가 있는데 애들이 그런다니까? 카메라가 있는데 애들이 줄을 안 맞추더라니까? 내가 연대장생도 여다장생도 불러서 야 애들아 너무하지 않냐? 카메라도 있는데 좀 줄 좀 맞춰라. 그러니까 줄 맞추더라 애들이. 그러니까 줄을 맞추더라고. 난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아, 우리 학교가 망했구나. 삼사관학교 교육기관이 망했구나. 그냥 장교들은 이제 끝났구나. 장교들의 가치가 이제 그 빛나는 소위가 아니구나. 지금의 수준은 거의 육군훈련소? 과거 내가 소대장 했을 때 우리 소대원들이 다니던 육군훈련소를 그 병사들보다 수준이 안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수준인데 이 장교도 그냥 끝났죠. 결론은 이거 망가진 이유가 뭐야? 아무도 안 들어오니까. 안 들어오니까 인권이라는 말로 한 건데, 아 이게 진짜 인권이라는 말로 공격이 들어왔을 때 우리 군에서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인권을 지키는 사람들이지 인권을 다 보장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다. 우리 군은 할 것과 있고 안 할 것이 있다. 그런 인권 지적에 대해서 뭐 수렴하겠지만 우리는 해야 될 것이 있다. 우리는 지켜야 될 것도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 군 스스로가 지켜야 될 것도 지켜냈어야지. 지켜내지 못했잖아요. 사람이 부족한 이유가 뭐야? 대우가 안 좋으니까. 결론 대우가 안 좋으니까 어떻게 돼? 자꾸 병신 같은 장교가 들어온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럼 병신 같은 장교들이 나중에 훗날 내 아들의 소대장이 되고 내 아들 중대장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군이 무너지면 나라가 망하는 거라고. 사관학교가 무너지면 나라가 망하는 거야. 이렇게. 삼사관학교 망했어. 없어져도 돼. 그러니까 삼사관학교 망했다고. 망했어 삼사관학교는. 그다음 육군사관학교 내가 못 가서 모르겠지만 삼사관학교 망했어요. 끝났습니다. 삼사관학교만 망했습니까?
No. 학군교는 옛날 망했고, 학군교 내가 뭐라고 했어 아까? 그린 캠프라고 했죠. 그린 캠프. <laughs> 망했어, 망했어. 장교교육기관이 망하면 나라가 망하는 거야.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지금 좀 망했다. 대통령 국가 원수조차 힘에 의한 평화라고 얘기했지만 결국은 힘이 없는 나라를 만들었다. 힘이 없고 근육이 없는데 무슨 내가 힘을 냅니까? 자, 근육이 없고 몸에 내가 훈련이 안 된 사람이 아무리 좋은 칼을 들고 있다고 격투기 선수 이길 수 있습니까? 이길 수도 있겠네요. 어떻게 하면은 잘 휘두르면 이길 수도 있겠죠. 근데 아무리 내가 방망이를 들고 있어도 잘 훈련된 사람 맨손으로 싸우면 이깁니다. 삼단봉 들고 있어도. 2021년도에 최저시급이 얼마였죠? 자, 지금 12년이 흐른 지금이에요. 자, 제가 김상호 제 소위 때 최저시급이 4,320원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제 봉급이 160인가 170인가 그랬어요. 제 봉급이, 제 소위 때 봉급이. 지금은 최저시급이 얼마나 늘었죠? 2.1배가 된 것 같네요. 2배가 넘었죠 이미. 그 2배가 넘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최저임금이. 그죠? 최저시급이 넘었죠. 심지어 지금 요즘에 뭐가 있습니까? 최저시급이 바로 저는 우리 직원들 다 주휴수당 주거든요. 저는 주휴수당만큼 일하는 친구들은 다 주휴수당을 줍니다. 원래 주휴수당 줄 때 여러분들 지각하거나 근무일 안 지키면 안 주지만 뭐 정말 웬만하면 제가 주휴수당 주려고 노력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직원들. 뭐 누구는 저한테 호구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아유, 같이 일하는 친구 그 몇만 원 안 준다고 해서 사기 떨어지는 것보다 줄 거 주고 더 일 잘해줬으면 하는 바람이어서 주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 직원들의 최저시급은 11,544원입니다. 자, 10년 전엔 주휴수당이 없었어요. 지금은 주휴수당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따지고 보면 거의 3배가 가까이 오른 거죠. 거의 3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이렇게 따지고 주휴수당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알바를 하게 되면은. 자, 이때 당시 제가 봉급이 160, 170만 원이었고 지금 소위들이 한 200만 원 하나요? 지금 소위들이 뭐 초과근무까지 받으면 200만 원 하나요? 자, 여러분들 12년 동안 사회는 이렇게 변했습니다. 사회는 12년 동안 이렇게 2배, 거의 3배 가까운 임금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 우리 군에 있는 친구들은 기껏해야 한 25만 원, 30만 원이 올랐어요. 아, 소위 월급 189만 원이라고 190으로 할게요. 기껏해야 소위 월급이 20만 원 올랐어요. 20만 원. 몇 퍼센트 오른 거죠? 한 10% 올랐나요? 10% 정도 올랐네요. 사회는 2배, 3배가 될 동안 200%, 300% 될 동안 지금은 10%가 올랐다고요. 그러면 누가 하죠? 세상이 이렇게 변했는데 세상을 맛보고 온 사람들은 당연히 세상이 더 좋은 걸 알죠? 자, 거기다 이제 이게 여기서 나온 거지. ROTC. 학군단 애들은 알바를 해봤잖아. 이 친구들은 아르바이트를 해보고 학군단 간 친구들이잖아. 계산해보니까 수지타산이 안 맞잖아. 그나마 육사 애들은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가니까 뭐 아무것도 모를 때 가니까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가버리니까 아무것도 모를 때 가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가는 거야. 아니, 그러다 보고 아니지. 세상을 모르니까 가는 거고. 그러니까 평생 그 육사 나온 애들이 그 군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이 월급이 단 줄 알고 세상에 이게 단 줄 알고 이 좁은 울타리에 사는 거 아닙니까? 착한 애들이지. 얼마나 착한 애들이 세상을 모르니까. 아, 이게 맞는 거구나. 아, 이게 이 월급이 세상에 이 월급을 안 맞아봤으니까 사람들이 야, 너 200만 원 버는 게 얼마나 어려운 줄 알아? 라고 얘기했지만 우리 알바생들 다 그렇게 봤는데 걔네들 공부해서 육사 가듯이 뭐 화락 바베큐 했냐? 그 사장님 만나가지고 인터뷰 좀 한 다음에 다음에 일할 수 있어요? 예? 그래 일해요? 하고 들어오는데 공부 그렇게 4년 동안 열심히 하는 애들보다 물론 그거 뭐 나중에 진급하고 나중에 그런 페이 늘어나는 건 더 좋지만 그 단편적으로 봤을 때 그럼 얘네들은 뭐 월급 안 오르냐? 세상은 안 바뀌었냐? 자유는 없냐? 얘네들은 더 훨씬 더 자유로운데 훨씬 더 편하게 살고 세상이 변하는 동안 우리 군은 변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아무도 지원을 안 하죠. 최소한 그 병사봉급 200만 원 뭐 좋은 공약이긴 하지만 이 돈을 주는 것보다는 각종 수당을 현실화 시켰어야죠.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처럼 전방근무 수당, 불침번 수당, 위병수 근무 수당, 그 수당에 대해서 세분화 나눈 다음에 고생하는 친구들이 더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 시스템을 못 만들고 그냥 누구나 다 획일적으로 올려준다면 뭐 공산당이랑 다를 게 뭐야? 그렇게 공산당 싫어하는 사람들이 아니 뭐 그렇다고 병사봉급 200만 원이 맞냐? 또 그거 가지고 지금 갇혀 사는데 200만 원 가지고 왜 그러냐 지랄 연명들 하는데 아, 이왕 주는 거 노력한 친구들 더 주자 이거죠. 고생하는 친구들. 간부들도 똑같고 간부들도 똑같이. 우리 K군대의 미래는 매우 어둡다. 최소한 내년까지는 발전이 없다.